이번 사연은 20년을 모시고 살았는데 시모가 도둑년 취급을 하길래 이혼했다는 분의 사연인데요. 친정아버지 병문안 가서 돈 좀 드리고 왔다고 시댁돈 친정에 갖다 바쳤다고 뒤집어 씌우는 발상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쉰이 조금 넘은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20해가 넘었고 그 세월 동안 시어머니와 함께 살았습니다. 처음 결혼했을 땐 그게 당연한 일인 줄 알았어요. 남편이 장남이기 때문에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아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었거든요. 그땐 사랑하는 사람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힘이 나서 뭐든 다 견딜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당연함이 얼마나 잔인한 말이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사소한 일 하나까지 간섭하셨고 저는 늘 고분고분한 며느리로 살아야 했어요. 밥상 하나 차릴 때도 청소를 할 때도 심지어 빨래를 개는 방식까지 지적받았죠. 처음엔 그저 웃으며 넘겼습니다. 이런 부분은 어른을 따르는 것이 당연한 것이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20년이라는 시간 동안 제 마음 한켠에 쌓인 건 피로감뿐이었습니다. 제가 무슨 잘못을 해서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었습니다. 남편은 그걸 알면서도 늘 자기 엄마 원래 좀 세다며 웃어 넘겼습니다. 맞습니다. 시어머니는 세고 저는 약했습니다. 그래서 늘 제가 져야 했고 그게 평화의 조건이었죠. 그렇게 살다 보니 어느새 제 인생은 사라지고 며느리로서의 삶만 남아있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저를 한 번도 사람 대 사람으로 대하지 않으셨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저는 시어머니 밑에 있어야 하는 존재였어요. 한 번은 아침에 출근 준비하던 남편에게 도시락을 싸주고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부엌으로 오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깟 도시락 좀 못 싸면 어때? 밥 없어도 안 죽어. 그런 거 챙길 시간 있으면 내 약봉지부터 챙겨야지. 순간 손에 들고 있던 젓가락이 멈췄어요. 저는 그저 네 어머니 하고 고개를 숙였지만 남편은 그 말을 듣고 눈치를 살폈죠. 엄마, 순서가 뭐가 중요해요? 하던 남편의 말은 시어머니의 한마디에 바로 잘렸습니다. 넌 조용히 해. 너는 네 마누라 하자는 대로 다 해줘서 이 꼴이야. 네가 그렇게 쟤한테 머리 숙이고 사니 쟤가 우선순위도 모르잖니. 순서가 뭐가 중요할까요? 그냥 모든 것을 꼬투리 잡고 싶어서 안달난 시어머니였을 뿐이란 생각합니다. 그때 남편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저는 남편의 입술이 떨리는 걸 봤습니다. 저를 도와주고 싶었을 거예요. 하지만 남편은 시어머니의 말 앞에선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 남편은 저를 위로하기보다 점점 말을 줄였습니다. 집안 분위기는 늘 시어머니의 기분에 따라 달라졌고 남편은 그 안에서 스스로를 지워가고 있었습니다.
저를 위로하려다가 괜히 싸움이 커지는 게 싫었겠죠. 그래서 그냥 모르는 척, 못 본 척 했나 봅니다. 하지만 저는 그 침묵이 더 잔인했어요. 누구보다 내 편이어야 할 사람이 결국은 시어머니의 그림자 속으로 숨어버렸다는 사실을 저는 느끼지 못한 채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그저 하루하루를 버티는 심정으로 살았습니다. 억지로 웃는 표정을 지으면 마음도 따라가게 되고 괜찮은 것처럼 느끼기도 했습니다. 얼마 전 제가 이혼을 결심하게 된 결정적 사건이 있었습니다. 친정아버지가 병원에 입원하셨다는 전화를 받았고 이틀 뒤에 저는 병원에 갔어요. 남편은 회사가 바쁘게 돌아가고 있어서 주말에 다시 한번 저와 함께 찾아뵙기로 했죠. 저는 점심시간에 병원에 다녀왔습니다. 저녁에는 지정된 시간에만 면회가 된다고 했는데 저는 그 시간을 맞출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어요. 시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며느리라도 아버지가 아프시다는데 그냥 있을 순 없잖아요. 다행히 아버지께선 상태가 많이 호전돼서 약값과 간식거리만 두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집에 들어오자마자 시어머니가 팔짱을 끼고 서 계시더군요. 병원엔 왜 갔다 오냐? 그 말투는 이미 따질 준비가 되어 있는 듯 느껴지는 말투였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죠. 아버지가 입원하셨다니까 들른 것이고 약값이랑 과일 좀 드리고 온 것이라고 했는데 제 말을 듣고 시어머니의 표정이 확 달라졌습니다. 무슨 돈으로 네 아버지 약값을 냈다고? 하시길래 저도 돈을 벌고 있는데 무슨 말씀이냐 물었습니다. 우리 집 살림에 손대서 친정 도와주는 게 말이 되냐? 도둑년이지. 네가 그 돈으로 뭘 해도 결국 우리 집 돈 아니야? 네가 번 돈이 혼자 번 돈이야? 남편이 있으니까 버는 돈이지? 그 말을 듣고 저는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별달리 대꾸를 하지 못했습니다. 늘 이런 식이었죠. 시어머니의 기세에 눌려 지내다 보니 시어머니가 아무리 억지를 부려도 저는 따질 말이 머릿속에 떠오르질 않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이 퇴근해서 들어왔을 때 저는 울먹이며 그 일을 말했어요. 그런데 남편은 잠시 뜸을 들이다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엄마 말이 틀린 것도 아니잖아. 우리 돈이니까. 그 말에 눈앞이 하얘졌습니다. 내가 쓴 돈이 왜 우리 돈이고 왜 내가 도둑년이 되는 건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그저 시어머니의 욕설을 다 들었던 제 자신이 너무 초라했어요. 머릿속에서는 계속 그 말이 맴돌았습니다. 도둑년, 도둑년. 그 전에도 저는 시어머니의 눈치를 보며 살았고 남편은 점점 제 편이 아닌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그 결과가 이거였던 거죠.
시간이 조금 흘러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여전히 저를 도둑년 취급했고 남편은 그걸 그냥 흘려보냈어요. 저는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 제 속이 까맣게 타들어가는 게 느껴졌습니다. 며칠 뒤 저녁 식탁에서 시어머니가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네 친정은 병원비 낼 돈도 없다니? 그렇게 돈이 없어서 출가외인인 딸한테 돈을 달라디? 정말 뜬금없는 말이었습니다. 밑도 끝도 없이 나온 시어머니의 말에 저는 숨쉬는 것조차 힘들 정도로 멈춰 있었어요. 남편은 아무 말도 없이 밥을 먹고 있더군요. 그때 딸아이가 수저를 내려놓고 할머니, 그럼 나중에 나 결혼하고 나면 아빠 병원에 입원했을 때 안 찾아가도 되는 거예요? 하고 따졌더니 시어머니는 눈이 뒤집힌 듯 소리쳤죠. 어디서 어른한테 말대꾸야? 니년이 뭘 안다고 나서? 저희 딸이 틀린 말을 한 게 아니잖아요. 시어머니는 늘 그런 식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불리해지면 소리부터 지르고 분해서 어쩔 줄 몰라 하시는 반응. 누가 보면 다른 사람이 시어머니에게 큰 잘못을 저지른 것 같은 반응 말이죠. 시어머니는 애를 싸가지 없이 키웠다고 저에게 또 화를 내시더군요. 저도 모르게 어머니, 이제 그 주둥아리 좀 닥치세요 하고 소리를 질러버렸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시부모님과 남편도 놀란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이 집에서 제가 도둑년이고 얘가 싸가지가 없다고요? 그럼 어머님은요? 며느리 피 빨아먹고 남편 기죽이고 아들 입 막고 사는 게 인간이에요? 하고 다시 한번 소리를 질렀어요. 시어머니는 입을 들썩이긴 했지만 말을 못하고 계셨어요. 딸은 제 손을 잡고 울고 있었고 저는 딸도 지켜주지 못하는 엄마가 된 것 같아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남편은 제 앞에서 한동안 아무 말도 못하다가 결국 자리에서 일어나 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다 큰 고등학생 딸이지만 저는 그날만큼은 딸이 잠들 때까지 옆에 있어야 할 것 같았거든요. 저는 딸을 재우고 거실 불을 껐습니다. 불 꺼진 집안에서 한숨이 터져나왔어요. 이 집에 더 있을 이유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20년을 참고 살았고 이제 그 대가가 이런 도둑년 취급이라면 더더욱 말이죠. 다음날 저는 더 이상 참지 않기로 했습니다. 아이를 학교에 보내고 그대로 시어머니 방으로 갔어요. 시아버지까지 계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혀를 찼어요. 아직도 얼굴 들고 다니냐? 어제 네 딸이 나한테 대든 거 생각하면 치가 떨린다 아주. 이러시더군요. 네 딸이라뇨. 시어머니 손녀 아닌가요? 참 사람이 못돼 먹으면 이렇게까지 이기적일 수 있다는 것에 저는 놀랐습니다. 사실 놀랄 것도 없었죠. 시어머니가 20년간 보여준 행동이 그런 것이었으니까요. 저는 시어머니에게 그 입을 좀 닥치라고 했습니다. 시아버지는 어디서 시어머니에게 그딴 식으로 말하냐 하더군요. 아버님은 평생 어머니 옆에서 편하게 사시고 참 좋으셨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저는요, 20년 동안 어머님이 하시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참고 웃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럴 이유가 없어졌어요. 저한테 도둑년이라고 하셨죠? 제가 저희 아빠 병원 찾아가서 용돈 좀 드리고 온 게 죄라면 어머님은 며느리 인생 도둑질한 죄는 어쩌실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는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뭐? 너 지금 누구 앞에서 그딴 소리를 하는 거야? 하시길래 시부모님 같지도 않은 시부모님 앞에서 하는 소리라고 했습니다. 그동안 참을 만큼 참았는데 이제는 인간 같지 않은 것들 사람 취급해줄 이유가 없다고 했어요. 시아버지는 거참 망신스럽게 하시길래 저는 시아버지께 이렇게 말했어요. 망신이요? 어머님이 여기저기 망신당할 짓 하고 다니는 거 아버님은 방관하셨잖아요. 오죽하면 할머님이 고독사를 하셨겠어요. 아버님은 착한 척 중립인 척하면서 자기 엄마를 외면한 폐륜아예요. 그런 폐륜아 주제에 무슨 말 할 말이 있다고 이런 소리를 하세요. 시어머니는 얼굴이 새빨개졌고 시아버지는 얼떨떨한 표정을 짓고 계셨습니다. 이제 저 나갑니다. 이 집에선 더는 며느리로 살고 싶지 않아요. 아들 데리고 사세요. 자기 부모 하는 짓 보고 배운 아들이 어머님 아버님한테 똑같이 할 거예요. 이 집 명의 아버님한테 넘기셨죠? 제가 나가면 두 분 어떻게 되실 것 같으세요? 어머님은 아범 밥 차려주고 살림해주면 남아 계실 수는 있겠네요. 암튼 저는 나가요. 20해 동안 억눌려 있던 제 목소리가 드디어 제 입에서 나왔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억눌려 사는 사람이 그 틀을 깨고 나오기가 이렇게 힘들다는 것을 느꼈고 그 힘든 일을 내가 해냈다는 생각에 속이 시원하기도 하더라고요. 짐을 싸는데 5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제 옷 몇 벌, 딸의 교복, 그리고 오래된 반지 하나, 그걸로 충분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이혼할 것이라고 통보를 하고 저는 친정으로 왔습니다. 그날 저녁에 남편이 찾아왔어요. 얼굴이 잿빛이더군요. 진심이냐고 묻는데 어이가 없어서 대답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진심이고 우리 딸은 내가 데리고 살 것이라고 제발 이혼만 해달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아무 말도 못하더니 한참 후에 그럼 통장은 다 가져가라고 조용히 말하더군요. 저희가 모아놓은 돈이 꽤 돼요. 둘이 벌며 딸 하나 키웠으니 적지 않은 돈이 통장에 모여 있었죠. 저희는 그대로 협의이혼 절차에 들어갔고 얼마 후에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를 받자마자 시어머니는 미친년, 뭘 가져가? 우리 아들 거 다 뺏어가겠다는 거야? 절대 그렇게는 안 돼! 이러길래 어머님, 그동안 저 등골 빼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이제 그만 그 집에서 아들한테 쫓겨날 날이 머지 않았네요. 그렇지 않으려면 건강이라도 지키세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말문이 막히는지 조용히 있더군요. 어머님이 제게 도둑년이라고 했죠. 이제 그 도둑년이 진짜로 다 가져가려고 합니다. 어차피 도둑년 됐으니까 도둑년 같은 행동하려고요. 이렇게 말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얼마 후에 저희는 정식으로 이혼했습니다. 남편은 통장과 주식 등 집을 제외한 모든 것을 저한테 넘겼어요. 시어머니는 남편에게 그 돈은 네 피 같은 돈인데 왜 그년한테 넘기냐고 난리를 치셨대요. 남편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라고 엄마 때문에 이혼당한 아들 불쌍하지도 않냐고 했다네요. 이제 저는 딸과 함께 친정 근처에 있는 작은 아파트에서 삽니다. 햇빛이 잘 드는 거실에서 커피를 마시며 이제야 사람답게 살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딸은 남편을 주말마다 만납니다. 저는 그 자리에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어요. 언젠가 남편을 편안한 마음으로 대할 날이 올지도 모르겠지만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친정아버지 병문안 가서 돈 조금 드리고 온 게 시댁 돈 빼다 친정 갖다 준 거라고요? 그런 이상한 논리도 천연덕스럽게 말하는 걸 보면 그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얼마나 무시했는지 알 것 같네요. 그걸 보고 해결해주지 못한 남편은 나쁜 사람이죠. 순하지 말아야 할 때 순하게 군 건 자기 마음 편하자고 한 짓이니까 이기적인 거예요. 그런 사람이랑 편안한 마음으로 다시 볼 일 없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며느리가 자기 돈 쓰는 것도 우리 집 돈이라고 우기는 사람들, 꼭 그런 사람들은 며느리가 숨만 쉬어도 잔소리를 하죠. 그 사람들한테는 며느리가 하나의 가족이 아니라 통제해야 할 재산 목록 중 하나일 뿐이죠. 며느리는 일종의 노예 같은 거예요. 명절 때 어디 가는지 누구 만나는지 얼마를 쓰는지 다 알아야 마음이 편하죠. 심지어 며느리가 친정에 가는 것도 허락 없이 외출하는 것처럼 느껴지나 봐. 우리 집 며느리가 왜 거길 가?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시어머니를 제가 좀 몇 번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말 속에 며느리 네 인생이 없다 뭐 이런 뜻이 담겨 있는 거 아닐까 싶은데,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분들은 본인 돈 쓸 때는 내가 번 돈인데 왜 간섭하냐고, 그러니까 <laughs> 자기들이 전업주부로 살아온 사람들도 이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남의 돈은 우리 돈이고 자기 돈은 내 돈인 거야. 결국 그런 시어머니들은 며느리가 자기 몫의 삶을 조금이라도 누리려고 하면 그게 불안한 거죠. 자신이 쥐고 있던 권력이 조금 흔들릴까봐. 노예이고 하녀인 며느리가 자신과 동등해지면 마음대로 부려먹지 못할까봐 그런 것 같아요. 그 불안을 잔소리랑 간섭으로 눌러버려가지고 무기력하게 시키는 대로 움직이는 노예로 며느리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그런 심리에서 나오는 그런 행동이 아닐까 싶어요.
그런 사람들이 대상을 며느리로만 삼겠어요. 그런 대상이 포착되면 그냥 주변에 있는 사람들 온갖 다 그냥 그렇게 만들려고 시도하겠죠. 그런 식으로 평생 남의 삶에 기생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결국 자신이 얼마나 외로워지고 사람들한테 외면을 받게 되는지 그런 걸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며느리가 웃고 있으면 그 웃음이 마음에 안 들고, 며느리가 말이 없으면 <laughs> 살갑지가 못하고 넌 왜 그러고 뚱하고 있냐 이런 식으로 꼬투리를 잡는 것 같습니다. 결국 그 사람 앞에서 어떤 사람이 무슨 행동을 해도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죠. 마음에 드는 사람은 딱 하나 있지. 지보다 센 사람. 그런 사람들한테는 누군가가 행복해 보이는 게 죄예요. 자기보다 센 사람 빼고. 주변 사람들이 불행해야 자기 존재가 유지된다고 느끼는 인간이니까 어떻게 그러고 살까요?